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3.
비입니다.
곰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새로운 채널 3콤비죠?
네, 그렇죠.
3명에서 하는 콤비가 좋다라 해가지고 3콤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지금 홈플러스에 왔는데 오늘은 뭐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종이표가 보이시죠? 자, 오늘은 바로
과연 바로 그것 2 보러
그것이죠.
그것을 보러 왔습니다.
왔죠?
네, 그거 원의 후속작.
예.
그렇죠. 자, 2년 후에 그것 2가 나왔는데요. 오늘 이렇게 기대를 하고 보러 올라갑니다. 지금 10시 10분 10시 거 끊었나요?
네, 그렇죠, 그렇죠.
10시 거 끊었는데 지금 시간이 보시면 10시 한 5분 정도 됐습니다.
예, 10시 거. 지금 한 시간은 살짝 늦었는데 영상을 찍기 위해서 저희가 또 여기 보시면 10시 4분이거든요.
살짝 늦긴 늦었는데 어차피 영상 찍기 위해서
여기 딱 보시면 10시 4분.
그래서 저희가 어차피 10분의 광고 시간이 있기 때문에 영상을 찍고 제가 이렇게 영화를 보러 가려고 합니다. 자, 일단 찍기 전에 찍고 나서 저희가 그것을 보고 나서 또 영상 한 번 더 찍는데 바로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리뷰.
저희가 이제 주 콘텐츠는 영화 리뷰라고 하기 때문에 영화 리뷰를 할 것이고요.
그죠?
네, 저희가 바로 보고 나서 다시 5분 리뷰를 다시 그것 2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하셨던 것들 저희가 바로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희는 뭐 아직 예고편을 딱 한 번 봤기 때문에 기대를 굉장히 하고 가는 거기 때문에, 자, 그것도 후속작이라고 말했었던 동필이님 1편의 후속작, 1편의 그것 2 보러 왔는데 1편은 어떤가요?
맞습니다.
지금 평점 봤을 때 평점을 가르쳐 주십시오.
1편은 이제 한 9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제 1편은 이제 보통 이제 공포 영화 이제 나오는 이제 그 출연진 같은 애들은 이제 아이들이 많거든요. 왜냐면 이제 아이들이 귀신, 악령,
오,
오.
악마, 마귀 그런 걸 잘 본다고 이제 예전부터 그런 말이 있어요.
오,
그래가지고 이제 <clears throat> 아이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번은 좀 달라요.
예.
어른들을 이제 주제로 담은 이제 그런 영화입니다.
이건 좀 달라요. 자, 그래서 어린애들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아,
이제 <clears throat> 이제
어린애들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살짝 잔인한 거는 덜했지만 이제 어른이 나오기 때문에 좀 잔인한 거는 좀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공포 영화의 이제 편견을 깨는 영화라고 생각됩니다.
전국을 또 팩트 폭행을 해버리는데,
자, 일단 많은 사람들이 그 평점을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1편보다 아주 훨씬 다른 영화 같다 이런 말을 하기 때문에
자, 상당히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되죠, 많이 되죠.
그렇죠. 오늘 저희가 보고 바로 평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오늘 가겠습니다.
나중에 찾아볼게요.
네,
네, 나중에 삼콤비는 찾아뵙도록
네. 네. 이는
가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삼콤비였습니다.
1분 후에.
컷!
컷.
자.
네, 맞습니다. 저희가 방금 그거 두 번째 이야기를 보고 바로 이렇게 나왔는데요. 오늘 바로 구독자분들께 바로 평점 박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저는 그것 2의 평점은 한 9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바로 두 번째.
그거 두 번째 이야기 제 평점은 이제 9점 드리겠습니다.
저도 이 두 분과 똑같이 저도 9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9점을 주는 이유가 뭐냐면 이 1편에 비해서 2편에 페니와이즈가 많은 그 연출이라 해야 되나요?
아, 그렇죠, 그렇죠.
연출을 많이 했고, 그리고 조금 페니와이즈에 대한 그런 이같이 이 뾰족뾰족한 이가 훨씬 많이 나오고 아주 입이 벌리는 게 아주 저 생각에 뱀파이어인 줄 알았습니다. 자, 동편이세요?
바로
저는 이제 또 이제 이번에 나온 건 이제 어른들 주인공입니다.
네.
그 전편에 나온 아이들이 이제 10년 후 그 거슬러 가가지고 이제 또 다시 이제 그 광대가 나타나서
아, 10년 후가 아니죠. 27년 후죠.
조용히 하세요.
자, 그래서요?
어쨌든 이제 그 이제 다시 돌아온 이제 컴백. 그래서 뭐 이제 그 아이들이 커서 이제 그것들을 이제 물리치는 것도 재밌었고 저는 예, 예, 초반부에 좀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전 좀 지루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아, 좀
자,
예, 좀 지루했고
지루했었습니까?
저는 아, 예.
이제 잘 안 끝났어요. 또 이제 중간중간에 보면은 이게 깝죽티가 정말 많거든요. 이제 임산부나 노약자분들께서는 이제 보는 걸 자제하기를 부탁드립니다.
어, 어, 어,
그거는 진짜로 진짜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조용히 해주세요.
이게 그것 one, 그것 첫 챕터 1보다 훨씬
네. 음,
놀래키는 게 갑툭이 엄청나게 많고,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는 저희가 생각하기에 동필이님이 말한 것처럼 조금 지루한 감이 있을 수도 있지만 저는 별로 막 그렇게 지루한 감은 없었습니다.
그렇죠. 아, 맞아. 조금 있습니다. 예.
옆에 있으신 아저씨가 막 하품하고 그랬는데 저는 막 그렇게 지루한 감은 그렇게 많이 못 느꼈습니다. 예.
네,
그래서 저는 끝까지 진짜 재밌게 봤고 완전 인생사 따봉 세웅지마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laughs> 자, 그리고 저는 세웅지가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예.
뭐죠?
그 할아버지가
한번 얘기해 주시죠.
그 노인을, 할아버지가 말을 데리고 있었는데 말이 도망을 갔습니다. 그래서 인생사 세웅지마.
자, 여기 끝나시고요. 자, 재미없습니다. 자, 그리고 저 조금 지루한, 자, 조금 내가 스스로 이걸 집중해서 보지 않고 좀 살짝 이렇게 다른 생각이 있으면은 좀 지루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좀 감안하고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세 명은 뭘 보고 왔죠? 스크린 X로 보고 왔습니다. 스크린 X로 보고 왔는데 스크린 X가 훨씬 어떠셨나요? 2D고
예, 보이시면, 여기 보시면 여기 스크린 X라고 돼 있는데, 근데 저는, 예, 스크린 X를 저는 그것 두 번째 이야기는 스크린 X 별로 추천 안 합니다.
네, 지금 스크린 X 2D보다는 낫던 것 같습니다. 아, 굳이 안 봐도 된다.
왜냐면은 그거 2 스크린 X로 보면은 느낌이 뭐라 해야 되지, 그 옆이 갑자기 쫙 무서운 장면인데 옆에서 갑자기 불이 착 켜지니까 조금 무서운 감이 조금 덜하지 않나. 그래서 2D로 보면은 완전 껌껌해서 놀래키는 것도 팍 놀래버리는데 옆에 불이 착착 켜져버리니까 그랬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그거 두 번째 이야기를 보고 왔는데 오늘 정말 재밌었고 오늘 이렇게 영화 리뷰 처음 저희 삼콤비 영상이었습니다. 자, 모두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지금까지
삼콤비
삼콤
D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카트.